오늘 정보톡톡은 오르면 손해보는 생활상식 마흔가지라는 제목으로 그야말로 우리 생활 속에 알아두면 아주 요긴한 간단한 생활상식들을 쭉 나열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일상생활 속에서 기억나시는 대로 잘 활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양치 후에 양치물을 변기통에 뱉고 10분 후에 물을 내리면 신기하게 악취가 사라집니다. 둘째 달걀을 삶기 전에 1시간 정도 실온에 둔 다음에 소금을 약간 넣어 주거나 식초를 몇 방울 넣으면 터지지도 않고 잘 삶아집니다. 셋째, 눅눅해진 김을 전자레인지에 살짝만 돌려주면 다시 바삭바삭해집니다. 넷째, 옷에 볼펜 자국이 묻었을 때는 물파스로 싹싹 문질러 주면 볼펜 자국이 잘 지워집니다. 다섯째, 돼지고기를 요리할 때 커피 한 스푼만 넣으면 잡 냄새를 말끔히 없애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째, 말라서 딱딱해진 식빵 사이에 새 식빵을 끼워주면 새 식빵처럼 촉촉해집니다. 일곱째, 사과 반쪽을 차 안에 하룻밤 놔두면 차 안에 냄새가 제거됩니다. 여덟째, 장미꽃을 화병에 꽂을 때 소다수를 부으면 시들지 않고 오래갑니다. 아홉째, 옷에 묻은 잉크의 얼룩은 하룻밤 동안 우유에 담가두었다가 빨면 깨끗이 없어집니다. 10번째, 더러운 욕조는 버터와 고운 소금, 그리고 우유를 섞어서 닦아주면 새 것과 같이 윤이 납니다. 11번째, 아파트 하수구가 막히면 거친 소금을 한 주먹 넣고 뜨거운 물을 부으면 뚫립니다. 12번째, 삶는 빨래는 삼배 주머니에 계란 껍질을 넣고 삶으면 눈같이 하얗게 됩니다. 13번째, 가격표나 상표가 붙어 있던 자리에 남아있는 흔적은 식용유로 닦으면 제거됩니다. 열네번째 양파를 사오면 싹이 나오는데 양파봉지에 빵 한쪽을 넣어두면 쉽게 싹이 나질 않습니다. 15번째, 거울이나 유리를 닦을 때 식초에 젖은 수건으로 닦으면 깨끗해집니다. 16번째, 색이 바랜 플라스틱 용기, 즉 화분이나 창문 틀은 버터로 닦아주면 다시 본래색으로 돌아옵니다. 17번째, 잘못 붙인 우표를 잘 떼려면 냉각통에 잠시 넣었다가 떼면 됩니다. 18번째, 발저일 때는 다리를 X자로 교차하고 30초 정도 꿇었다 일어나면 신기하게도 발저림이 사라집니다. 19번째, 딸꾹질은 혀를 잡아당겨서 신경에 자극을 주면 멈추게 됩니다. 20번째, 변기에때를 없앨 때는 콜라를 사용하면 함유된 시트르산이 깨끗하게 해줍니다. 21번째, 흰색 면 양말을 오래 신어서 본래의 색을 찾을 수 없을 때는 레몬 껍질을 두어 조각 넣어주면 새하얗게 됩니다. 22번째, 검은 옷에 묻은 먼지는 스펀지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23번째, 미지근한 콜라를 키친타올에 감싼 후에 냉장고에 15분 가량 넣어두면 시원해집니다. 24번째, 청소기에 스타킹을 감싸서 고정시킨 후에 청소기를 작동시키면 잃어버린 물건을 찾을 수 있습니다. 25번째, 끓거나 삶는 요리를 할 때에는 냄비 위에 나무 주걱을 올려놓으면 끓어 넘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26번째, 먹다 남은 과자에 각설탕을 넣어서 보관하면 눅눅해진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27번째, 팔꿈치와 무릎이 검게 변했을 때 레몬 조각으로 문지르면 깨끗해집니다. 28번째, 욕실 거울에 김이 서렸을 때 거울에 비누칠을 한 뒤에 마른 수건으로 닦아내면 김이 서리지 않습니다. 29번째, 기름때 묻은 벽지에 맥주를 묻혀서 닦아내면 말끔히 지워집니다. 30번째, 냉장고에 소주 뚜껑을 열어서 넣어 놓으면 냉장고 냄새가 사라집니다. 31번째, 쓰레기통의 냄새를 제거하고 싶다면 밑바닥에 신문지를 여러 장 겹쳐 깔아놓고 표백제를 뿌려두면 냄새가 사라집니다. 32번째, 보온병에 잘게 붓은 달걀 껍질과 물을 넣어서 흔들어주면 보온병이 깨끗하게 청소됩니다. 33번째, 김 빠진 콜라를 변기통에 붓고 30분 후에 물을 내리면 변기 속이 깨끗해집니다. 34번째 스마트폰으로 노래를 들을 때 사기 그릇에 넣어두면 소리를 크게 들을 수 있습니다. 35번째 쌀 안에 고추나 마늘을 넣어두면 쌀벌레가 생기지 않습니다. 36번째 손에 잉크가 묻으면 귤껍질의 즙을 이용해서 지울 수 있습니다. 37번째 숟가락을 뜨거운 물에 담궜다 뺀후 꿀을 풀면 깔끔하게 떠집니다. 38번째 건전지 수명이 다 됐을 때 망치나 드라이버로 건전지의 옆면을 4-5번 가량 두드리면 작동됩니다. 서른아홉째, 고기를 먹고 체했을 때 파인애플을 먹으면 내려갑니다. 마흔번째, 벽에 못을 박을 때 못에 기름칠을 하면 거짓말처럼 잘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마흔가지 생활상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꽤 신기하고 미처 몰랐던 것들도 많죠. 상식이 풍부하면 이래저래 도움이 되잖아요. 기억해뒀다가 잘활용하기 바랍니다.